안녕하세요. 작은 과일 가게를 운영 중인 삼십 대 여성입니다. 처음부터 사업을 했던 건 아닌데 남편과 어머님이 이렇게 제 인생을 바꾸어 놓았네요. 후회는 없어요. 이 일을 시작하지 않았다면 지금도 하루하루 남편과 부딪혀가며 스트레스 받아가며 그렇게 살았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 그런 생각을 하면 지금 저에게 주어진 이 시간에 감사할 뿐이지요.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만 찍으면 남이라더니 어쩌면 노래 가사도 그렇게 잘 썼는지 살다 보니 저에게도 남편은 더 이상 님이 아니라 남보다도 못한 사람이 되었어요. 하지만 편의상 일단은 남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남편 쪽에서 먼저 결혼을 전제로 한 여자를 소개받고 싶어 했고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제 지인이 다리를 놔준 거였죠. 저도 결혼 생각이 아예 없던 것은 아니기도 했고요. 그래서 싫은데 억지로 나간 자리였다 뭐 그렇게 말은 못하겠습니다. 못 이긴 척 나간 자리였다고 설명하면 적당하겠네요. 소개팅을 처음 해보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예전과는 달리 이번엔 결혼 전제였으니 긴장 아닌 긴장이 되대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평소와는 달리 화장도 좀 하고 옷도 예쁘게 차려입고 나갔어요. 그리고 약속 장소에 도착하니 누가 봐도 저만큼이나 긴장해 있는 남편이 먼저 도착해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이후로 서로 어색하게 인사를 나누고 남편의 주도로 대화가 이어졌는데 이혼한 마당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좀 우습지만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도 모를 만큼 말이 잘 통했어요. 그래서 커피까지 마시고도 서로 아쉬워 헤어지지 못하고 맥주 한잔 하자며 장소를 옮겼고 삼 일 만에 두 번째 만남을 가졌죠. 이후로 저희는 정말 말 그대로 서로에게 불이 붙어 이 주 만에 정식으로 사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나이 서른이 넘어 결혼을 전제로 한 만남이다 보니 저희는 연애 시작부터 서로에 대해서 뿐만 아니라 서로의 가족이나 직장에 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사실 친구들을 보니까 연애할 땐 서로 좋아서 서로만 생각하다가 결혼을 앞두고 이런저런 조건이 맞지 않아 헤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었기에 저는 그런 실수는 하지 말아야지 싶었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알게 된 게 일단 남편의 경우 부모님 두 분 다 당시 육십 대 초반으로 아버님은 회사를 다니신다 했고 어머님은 전업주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는 세 살 어린 여동생이 있다고 했죠. 듣기에는 정말이지 지극히 평범한 가정이었어요. 또한 남편이 말하길 자기 부모님은 노후 준비가 다 되어 계시다며 자기는 전혀 신경 쓸 게 없다고 했으니 결혼 상대로는 대단히 좋을 것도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딱히 걱정할 것도 없다 싶었달까요. 그리고 제 친정 또한 상황이 크게 다르지는 않았습니다. 친정아버지는 여전히 직장 생활을 하고 계셨고 친정어머니도 이모와 함께 반찬 가게를 하고 계셨으니까요. 노후 또한 제가 걱정할 건 하나도 없었고요.
그런데 일 년 반의 연애 끝에 정식으로 결혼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황당한 사실이 하나둘씩 까발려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작은 아버님의 회사였어요. 당시 남편은 아버님이 모 회사의 고문 같은 역할로 계시다고 했는데 그건 정말이지 부풀린 수준이 아니라 아주 새빨간 거짓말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아버님은 실은 지인의 사무실에서 사무보조 정도를 해주는 수준이셨는데 그마저도 지인이 나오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걸 아버님이 억지로 나가고 계시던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남편은 그저 아버님 자존심을 지켜드리고자 살짝 뻥튀기를 한 것뿐이라며 오히려 저더러 그 정도도 이해를 못 해주냐고 적반하장으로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럼 도대체 시부모님 두 분은 무슨 돈으로 생활비를 대시냐니까 그건 제가 걱정할 게 아니래요. 어쨌든 노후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사실이라며 자식들한테 손 벌리고 그러실 분들은 아니라면서 말이죠. 친정에서는 이 사실을 아시고는 솔직히 많이 황당해 하셨어요. 아버님의 직장이 문제가 아니라 남편이 어쨌든 고의로 저를 속였다는 게 문제라고 하시면서요. 하지만 나오던 결혼 이야기를 없던 일로 하고 헤어지라 말씀은 차마 못하시는 눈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이 있기 전까지 적어도 남편과 저 두 사람만 놓고 보자면 정말 알콩달콩 예쁘게 잘 만났거든요. 싸워서 울고 짜고 하는 일도 없었고, 게다가 남편이 저희 친정 부모님을 뵙기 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생신이면 케이크 사서 제 손에 들려보내, 명절에는 과일 보내, 나름대로 잘했던 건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 친정 부모님도 비록 직접 만난 적은 없었지만 무척이나 좋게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특히 친정아버지는 제가 결혼하면 사위를 아들이다 생각하고 잘해주시겠다며 정말 기대가 크셨고요. 그러니 실망하긴 하셨어도 헤어져라 소리는 차마 못하시는 눈치셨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도 남편에게 실망한 건 사실이었지만 그렇다고 사랑하는 마음이 순식간에 사그라들진 않았으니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답이 그게 아닌 게 뻔히 보이는데도 잘못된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 보면 사람들이 지 팔자 지가 꼰다 그러잖아요. 저도 사실 그런 사람들 중 하나였고요. 그런데 막상 저도 제가 선택을 해야 하는 입장이 되니까 머리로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자꾸 마음은 한 번만 더 믿어볼까 그런 생각이 들대요. 그래서 결국 남편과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제 선택을 후회하기까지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어요. 결혼한 지 두 달이 되도록 남편이 경제권을 넘겨주지 않아서 결국 작정하고 제가 따지고 들었는데 그제서야 남편이 실은 시부모님 생활비를 대드리고 있었다는 걸 털어놓았거든요. 그것도 일이십만 원 수준이 아니라 한 달에 무려 백만 원씩이나 드리고 있었죠. 어이도 없고 황당하고 제가 이제껏 드린 걸 돌려받아와라 그런 억지는 쓰지 않겠다. 하지만 앞으로는 그렇게 못 드린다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자기가 드리던 걸 안 드리면 당장 시부모님은 어떻게 살라는 말이냐며 그럼 제가 모시고 살 거냐고 뻔뻔하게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노후 준비 다 되어 계시다고 하지 않았냐. 자식들에게 손 벌리는 분들 아니라면서 이게 말이 되냐 하니 이제 시부모님 연세 육십 좀 넘으셨는데 어떻게 벌써부터 노후 자금을 쓰라고 하냐면서 자기는 그렇게는 못한답니다. 그럼 두 분 다 제대로 된 일자리라도 알아보게 하셔라. 특히 어머님은 어디 편찮으신 것도 아닌데 왜 집에 계시냐 했더니 그 연세에 어디 가서 일을 하시냐며 저에게 못됐다 하는데 정말이지 노후 자금을 쓰기엔 너무 젊고 일을 하시기엔 너무 늙었다는 남편의 무논리를 도무지 당해낼 수가 없었네요. 그래서 결국 저희는 결혼한 지 세 달 만에 니 돈은 니 돈 내 돈은 내 돈, 말 그대로 반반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뜩이나 얼떨결에 신혼집도 친정에서 해주셔서 이렇게까지 결혼하는 게 맞나 긴가민가 했는데 반반 결혼 생활까지 하게 되니까 솔직히 기분이 정말 별로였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와서 말이지만 아무리 사랑했던 사이라도 거짓말과 돈 문제로 자꾸만 부딪히니 마음이 빠르게 식어만 가더라고요. 그런데 정작 남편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을 하니 저 인간이 미친 건가 아니면 내가 못된 건가 싶어 자괴감도 심해져 갔죠. 하지만 어쨌든 이미 결혼은 했고 싸운다고 상황이 나아지면 모를까 오히려 스트레스만 더 심해져 갔으니 다른 부부들도 별반 다르지 않을 거란 나름의 위로를 하며 그렇게 결혼 생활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일 년쯤 지났을까? 하루는 남편이 뜬금없이 식당을 하고 싶다대요? 식당이라니 할 줄 아는 건 라면 끓이는 것밖에 없었으면서 말이죠. 제가 뜬금없이 웬 식당이냐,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어디서 뭘 보고 그런 확신을 얻었는지 자기가 기똥찬 아이디어가 있다면서 자기만 믿어라 어쩌라 난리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장사도 돈이 있어야 하지 남편이 얼마나 돈을 모았을 것 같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래 당신 마음대로 알아서 해 했습니다. 말로만 저러다 말겠지 설마 뭘 어쩌겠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남편을 너무 과소평가했던 모양입니다. 식당 이야기가 나오고 정말 이 주도 안 돼서 남편이 회사에 사표를 썼다며 저한테 통보를 해왔으니까요. 아무리 반반 결혼 생활을 하고 있다지만 눈앞이 깜깜해지는 기분이었어요. 남편은 저한테 피해가는 일은 없을 거다. 오히려 제가 자기 덕을 보게 될 거다 하며 큰 소리를 뻥뻥 쳐댔지만 별 믿음도 안 갔고요. 그런데 이게 웬걸요? 회사를 관둔 지 두 달 만에 남편은 보란 듯이 서울 시내에 있는 식당을 인수했어요. 저도 말은 안 했지만 속으로 정말 깜짝 놀랐답니다. 그래도 원래 장사하던 가게를 인수했으니 권리금이랑 보증금이랑 못해도 몇 천은 들어갔을 것 같았는데 그 돈이 다 어디서 났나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알아서 괜히 골머리 썩느니 모르는 게 낫겠다 싶어서 굳이 묻지 않았죠.
초반에는 남편이 나름대로 기합이 바짝 들어가서는 아침 아홉 시에 나가 새벽 네 시에 들어오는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런 남편을 지켜보면서 저는 하마터면 거의 감동할 뻔했어요. 하지만 역시나 반년도 되지 않아 남편은 언제 그랬냐는 듯 점점 풀어지기 시작했고 급기야는 가게 오픈 시간도 자기 멋대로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장사하면 손님들이 찾아오겠냐 한마디 했더니 그럼 네가 한번 해보던가 하며 버럭 소리를 지르는 게 아니겠어요? 어이가 없었죠. 내가 지더러 장사하라 그랬나, 괜히 멀쩡히 다니던 회사는 때려치고 왜 나한테 화풀인가. 사실 가게 열고 나서는 그래도 남편이 열심히 하는 게 안쓰러워서 생활비도 세 번이나 안 줬는데 제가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넘어갔거든요. 얼마나 없으면 저러겠나, 못 주는 사람 속은 오죽하겠나 생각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런 저한테 미안해한다거나 고마워하는 기색은 없고 화풀이만 해대니 기도 안 차더라니까요. 그리고 급기야는 남편이 권리금이고 보증금이고 뭐고 모르겠다며 아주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미쳤다고 한두 푼도 아닌데 그런 소리가 나오냐니까 저더러 네 돈도 아닌데 무슨 상관이냐는 거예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었던 건 남편이 그렇게 나오자 어머님이 난리셨어요. 알고 보니 남편 가게를 차려준 게 어머님이셨거든요. 어머님은 무려 팔천만 원이란 당신 돈이 들어갔다며 그 돈을 저더러 갚으라셨습니다. 제가 어이가 없어서 저랑 상의를 하고 남편한테 빌려주신 것도 아닌데 그 돈을 왜 제가 갚아야 하냐고 저는 못 갚는다 했어요. 그리고는 남편더러 당신 어머니 돈인데 아깝지도 않냐. 정신 차리라 몇 번이나 어르고 달랬지만 도통 들어먹지를 않대요. 그런데 그 무렵 안 좋은 일은 몰려서 온다더니 제가 다니던 회사가 부도가 났습니다. 언젠가부터 흉흉한 사무실 분위기가 마음에 걸렸는데 결국 사장이 직원들을 모아놓고는 미안하게 됐다며 더는 방법이 있네 없네. 그리고는 대부분의 직원에게 해고를 통보했죠. 직원들 몇몇이 이렇게 나갈 수는 없지 않냐며 법적으로 한번 붙어보자고도 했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일도 아니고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상황이 진행되는지 알려달라 하며 저는 저대로 또 살 길을 찾아 나서야 했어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남편은 하도 죽겠다며 사람을 보채대니 가게에 한번 나가봤는데 사실 그전까지는 자기 멋대로 결정하고 판벌린 남편이 미워서 가게에 가본 적이 없었어요. 한창 남편이 열심히 하던 때는 방해가 될까 싶어 못 갔고요. 그래서 제대로 가본 건 그때가 처음이었는데 여길 왜 말아먹지 싶을 정도로 위치도 너무 좋고 한마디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처음엔 당장 출근도 안 하겠다, 남편을 도와줄까 싶었어요. 하지만 정작 남편은 거의 포기한 상태로 무념무상인데 자칫하다간 저 혼자 독박 쓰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더러 정말 가게 접을 거냐 물으니 그럴 거라길래 그럼 나한테 팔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면서 팔고 자시고 할 게 어딨냐고 그냥 저더러 나와서 도와주면 되는 거 아니냐대요. 그렇게는 못한다 했습니다. 보나마나 당신은 나를 직원 부리듯 할 거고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당신 돈으로 차렸다 하시며 온갖 생색을 내실 게 분명하다고. 그러니까 난 무턱대고 나와서 일 도와주고 그렇게는 못한다 했죠. 나한테 아예 전적으로 팔던지 아니면 접던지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하라면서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어머님의 가게를 인수했습니다. 다만 저도 모아놓은 돈이 많던 건 아니었던지라 친정어머니에게 상의를 드리니 어머니가 당신이 인수하겠다 하셔서 저희 어머님 대 친정어머니 간의 거래로 이루어졌지요. 지금 생각해보면 저도 정말 무슨 깡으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정말 가게 자리가 좋아서 조금만 신경 쓰면 잘 풀릴 것 같은 확신이 들었달까요? 그리고 나중에 듣기론 친정어머니는 어머니대로 제가 확신이 있으니 한번 밀어줘보자 싶으셨다대요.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정말 하루에 길어야 네다섯 시간을 자가며 가게 일에 몰두했습니다. 남편은 회사가 많은 동네니 무조건 술집을 해야 한다며 그 작은 공간에 빡빡하게 테이블을 밀어넣고 술을 팔았지만 일단 제대로 된 안주도 없지 그렇다고 술이 싼 것도 아니지. 게다가 근처에는 이미 터줏대감처럼 자리 잡고 있는 괜찮은 술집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그 공간을 과일 가게로 바꾸어 버렸어요. 저도 그랬지만 직장인들 대부분이 아침 먹을 시간도 없이 출근을 하는데 그럴 때 바나나라던가 사과 하나만 있어도 살 것 같거든요. 아무튼 나머지는 제 사업 비밀이라 더 말은 못하겠습니다만 과일 가게로 바꾼 건 정말 신의 한 수였어요. 제 예상보다 훨씬 더 많은 손님들이 아침 출근길 때만이 아니라 점심때 찾아오기도 했고 또 자취하는 직장인들도 많이 찾아왔거든요. 그래서 어떤 날은 과일이 없어서 못 파는 날도 있었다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저는 단 일 년 만에 친정어머니에게 빌린 돈을 모두 갚았을 뿐만 아니라 제 차도 뽑았는데 그걸 보고 남편이 어지간히 배가 아팠던 모양입니다. 참고로 이 무렵에는 남편이 역시 공무원이 제일이라며 공무원 공부를 하고 있었고 자기가 부담해야 할 생활비도 하루 이틀 밀려주기가 일수였던지라 따져보면 못해도 삼분의 이는 제가 부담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까지는 그래도 어쨌든 제 남편이니 이해하고 안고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 마음도 모르고 하루는 어머님이 제 과일 가게에 찾아오셔서는 남편에게 다 들었다며 제 가게를 내놓으라시대요. 처음부터 자기가 제 꼼수에 넘어가 안팔 가게를 팔았다면서 말이죠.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그게 말이 되냐 했습니다. 정당하게 값 치르고 제가 인수한 제 가게니 억지 쓰지 마시라 했고요. 하지만 어머님의 억지에 이어 남편까지 저를 달달 볶기 시작했어요. 급기야는 한다는 말이 너는 이제 나름대로 노하우도 있고 그러니 어디 가서 새로 열어도 잘할 수 있지 않냐면서 자기도 자기지만 어머님이 저 때문에 얼마나 속앓이를 하시는지 아느냐고 며느리가 돼서는 그러면 안 된다나요? 그리고는 며느리도 자식인데 어머님한테 효도는 못할 망정 이건 어머님 노후를 가로챈 거나 마찬가지네 어쩌네. 또 뭐라더라 자기가 언제까지 이렇게 공부를 해야 하냐. 자기도 집안에서 존경받는 가장이고 싶다. 아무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끝도 없이 늘어놓는데 언제까지 들어줘야 하나 미치겠더라고요. 한편 어머님과 남편이 아무리 뭐라건 제가 들은 척도 안 하니 둘 다 방법을 바꾼 건지 한다는 소리가 제대로 된 보상을 해달라대요. 그리고 그 보상은 바로 현찰 일억이었죠. 뜬금없이 무슨 일억이냐 말도 안 된다 하니 어머님이 말씀하시길 그 가게를 저희 남편이 계속 붙잡고 있었으면 일 년에 일억이 아니라 이억을 벌었을지도 모르지 않냐면서 앞으로도 매년 일억씩 달래요. 기도 안 차서 어머님 아들이 말아먹을 뻔한 거 제가 살려놓은 거 모르시냐니까. 사람이 살다 보면 슬럼프가 올 수도 있는 건데 그걸 기다려주지 못한 제 잘못이랍니다. 그리고 남편은 가만히 있었으면 제가 이혼까지는 생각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입만 살아가지고 어머님 옆에 딱 붙어서는 엄마 말이 맞다는 둥, 제가 너무한다는 둥, 너는 우리를 가족으로 생각을 안 하는 거냐, 그렇게 악착같이 니꺼 내꺼 따져야겠냐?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편하고 이혼을 하면 했지 가게는 못 넘겨준다 아주 딱 잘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 한마디를 어머님은 아주 그냥 너 잘 걸렸다 싶으셨는지 꼬투리 잡아 돈독이 올랐느니 어쩌니 하시더니 남편더러 이혼해라 이혼해 그러시는 거예요. 아마 저를 겁주려는 게 아니었나 싶은데 저도 약이 오를 대로 올라 있었는데 그런 말이 뭐가 무서웠겠어요? 그리고 역시나 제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으니 어머님하고 남편이 더 당황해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결국 지인을 통해 이혼 전문 변호사를 소개받았고 남편에게 이혼 소장을 보냈습니다. 살살 어르고 달래서 협의 이혼을 할까 그 생각을 안 한 것도 아니었지만 아무래도 금전적으로 걸고 넘어질 게 분명해서 처음부터 깔끔하게 짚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이었거든요. 아무튼 이후로 일 년간의 지리한 싸움 끝에 저희는 완벽하게 남남이 되었어요. 어머님은 그런 와중에도 끝까지 위자료로 일억을 받아야 한다며 헛소리를 하셨는데 오죽하면 나중엔 남편 쪽 변호사가 그런 어머님한테 짜증을 다 내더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 저는 과일 가게를 하나 더 오픈해 지금은 비교적 덜 바쁘고 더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친정어머니의 서포트가 없었다면 아마 지금의 이 생활은 결코 누릴 수 없었을 테지요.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노력한 제 자신보다도 시작할 수 있는 용기를 주셨던 친정어머니에게 더 감사한 마음뿐이에요. 남편 소식은 원치 않아도 말 많은 지인 덕분에 조금씩 듣게 되는데 여전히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는 중이랍니다. 저희가 살던 집이 친정어머니 명의의 집이었다 보니 남편은 시댁으로 다시 들어갔는데 공부를 집에서 하는 통에 어머님도 신우도 죽을 맛인가 보다며 아주 지인이 혀를 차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더러 저런 사람인 줄도 모르고 소개시켜 미안하다길래 아니라고 저도 한때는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고 결혼까지 했던 건데 누굴 탓하겠냐 그런 소리 하지 마시라 했습니다. 지금도 남편과 연애하던 시절을 생각하면 그리운 기억도 있고 솔직히 좋은 기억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연애랑 결혼은 정말 다르다는 걸 이번 결혼 생활을 뼈저리게 느꼈네요. 왜 어른들이 그래서 양가 식구들도 살펴야 하고 가풍도 봐야 하고 수준이 비슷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지도 알게 되었고요. 아무튼 비싼 값 치르고 인생 공부했다 생각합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은 건 아니라 다행이라고 해야 할까요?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누군가를 너무 미워하는데 제 인생을 낭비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지금처럼 앞으로도 저와 저를 응원해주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며 하루하루 열심히 살겠습니다.